원래 비트코인이라면 이런 정도의 전쟁 악재라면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야 되겠죠. 하지만 신고가 부근에서 굳건하게 버텨주는 거 보니까 이번 상승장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주요 뉴스 전망에 따르면 이 비트코인이 10월까지 27만 달러까지 도달을 예상한다 라고 하는데 이게 주된 강세론자들의 전망이죠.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10만 5천 달러에서 굉장히 오래 머물렀고 이 매물대 소화를 굉장히 오래 했기 때문에 이 새로운 사상 최고치 가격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이 상승 확장형 쐐기 패턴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이 상승 확장형 쐐기 패턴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죠. 이건 제가 제 채널에서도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이런 차트 패턴인데 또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바로 보이실 것 같습니다. 이 차트에 보시면 여기 상승하는 구간에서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죠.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죠. 그래서 패턴 마지막에 가면 돌파를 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분출하는 그런 상승장이 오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비트코인이 상승장일 수밖에 없는 이유 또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이 비트코인을 홀딩하는데 조금 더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 관련된 이 차트 분석이나 이 중요한 거시경제 트렌드를 앤드류 관점방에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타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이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한 이 하락에도 저점을 잡아드렸던 적이 있고요. 이번에 이스라엘하고 이란 전쟁 저점도 10만 2천 달러에서 이 비트코인 가격이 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또 한번 이렇게 저점을 잡아드렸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시청만 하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관점방 들어오셔서 좀 많은 정보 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상승에 가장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지표 중 하나가 바로 on-chain 지표랑 이 M2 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표는 글로벌 통화량 지수라고 해서 시장에 돈이 얼마나 풍부하게 있는지 보는 지표입니다. 지금 이게 6월 1일자 기사인데요. 글로벌 M2 지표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이 M2 지표가 사상 최대치에 도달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이번에 FOMC에서 파월 의장이 연내 금리 인하를 두 번 정도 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앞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조금 더 풍부해질 수 있다, 이런 여지마저 남겨줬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상승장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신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이시는 이 inverse head and shoulder가 나왔다, 비트코인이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인버스라는 거는 이 비트코인이 반대로 떨어져야 이 수익이 나는 그런 상품이죠. 여기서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은 이 머리랑 어깨를 얘기하는 건데 이 패턴은 고점 징후를 나타내는 그런 패턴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인버스이기 때문에 이 차트를 거꾸로 돌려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1시간 봉으로 바로 보시면 여기가 왼쪽 어깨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머리 그리고 오른쪽 어깨까지 완성이 되면서 이렇게 되면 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이게 주식에서는 쌍바닥 혹은 쓰리바닥을 뜻하고요. 여기서 이동평균선이 있으면 이렇게 완만하게 돌아나가면서 정배열이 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지표가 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말해주고 있고 기술적 지표도 비트코인의 좋은 신호를 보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차트 분석이나 또 파동이론으로 분석한 비트코인의 매물대 그리고 중요한 가격 이런 것들까지 제 앤드류 관점방에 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링크 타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니까요. 꼭 한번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비트코인의 중요한 내용인데 이번 상승장에서는 이 비트코인이 20만 달러까지가 아니라 50만 달러 혹은 100만 달러까지 간다라고 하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요. 이 비트코인이 2022년도 저점부터 오늘까지 해서 이번에 상승해서 굉장히 많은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나중에 나와야 될 그런 하락폭이 이번 악재에 섞여서 원래 비트코인이 올라갔어야 될 이 가격까지 빠르게 올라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025년도 6년도에 50만 달러까지 도달한다라고 하는 전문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히든 종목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구독자분들이 아니신 분들, 시청만 하시고 눈팅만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을 눌러주셔야 이 앤드류가 분석한 히든 종목을 드리니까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야 이 앤드류가 구독자인 거 확인하고 히든 종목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미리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상장 직후에 거래량이 크게 터졌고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장기이동평균선 3바닥을 그려주면서 이제야 상승 파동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런 상승 파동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집해서 요만큼 올리려고 세력들이 매집을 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원래 상장하고 나서 이 코인이 가치가 없는 종목들은요, 상장 당일날 쭉 올랐다가 아래꼬리 달고 윗꼬리 달고 아래까지 빠진 다음에 쭉 흘러내리는 종목들이 세력들이 설거지하고 튄 종목들인데요. 이 종목은 이제야 세력들이 매집 끝나고 장기 이평선 다 돌려놓고 상승 출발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상승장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말하고 있는 도중에 0.07달러 지금 도달을 했는데 최소 저는 이 종목이 2달러까지 간다고 보고 홀딩을 할 예정인데요. 여러분들 보통 시드가 많으신 분들은 별로 없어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통은 이제 소액 10만원, 100만원, 또 1000만원 요 정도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소액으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신청을 주셔가지고요. 이 종목 50배, 100배 한번 같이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이 자동 매매 알파비 프로 지표로 이 중요한 가격대가 왔을 때 자동으로 매매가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 앤드류 관점방에 입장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승률 바로 말씀드리면 이 총 손익은 지금 1245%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최대 자본 감소라고 해서 이 손익 대비해서 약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좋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 손익비는 10대 1 정도, 그러니까 먹을 때는 10을 먹고 잃을 때는 1 정도를 잃는다라는 거고요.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는 편이죠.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를 만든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중에서 내가 앤드류 영상은 챙겨보고 구독도 했는데 아무리 좋은 정보 알려줘도 너무 바빠서 매매할 시간이 없다, 트레이딩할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게 됐고요. 저희 팀 트레이더들도 이 추세 판단에 참고를 할 정도로 굉장히 유용한 지표로 쓰고 있습니다. 내가 건드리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 비트코인의 추세를 판별을 해서 진입과 손절 그리고 익절까지 자동으로 되게 돼 있고요. 이 지표를 받아보시는 방법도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간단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알파빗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 앤드류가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를 이제 무료로 드리려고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인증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